더위에 지치기 쉬운 여름, 이 국수 하나면 가슴속까지 뻥 뚫려. 한 그릇 먹고 재충전하자고. 여름가지 진짜 맛있잖아? 그래서 오늘은 국수랑 같이 먹을 건데 먹기 좋은 크기로 썰고 소금 살짝 뿌려서 수분이 나올 수 있게 해줄 거야. 가지가 항산화 성분도 풍부하고 100g당 17칼로리의 저열량 식품인데 포만감도 있어서 다이어트에 좋다더라고. 가지에서 수분이 나오는 동안 국수에 상큼함을 더해줄 레몬 슬라이스와 채 썬 양파 준비해줄 거야. 찬물에 담궈 아린 맛을 빼주고 매운 고추도 들어가면 그게 또 별미 아니겠어? 여름 고추 정말 매우니까 썰고 눈 비비면 큰일 나는 거 알지? 요즘 실파가 한창 때라 실파로 준비했는데 없으면 쪽파도 좋아. 이것도 쫑쫑 썰어줄게. 재료 준비하는 동안 가지에서 수분이 충분히 나와서 이 상태로 전분 묻혀줄 거야. 비닐봉지에 전분 2스푼 정도 넣고 공기 넣어서 섞으면 골고루 잘 섞여서 편하고 좋더라고. 냉국수는 소바처럼 쯔유 베이스로 만들 건데 이 조합 알면 소바집 안 가도 돼. 쯔유와 물을 1대2 비율로 섞어주면 비법 육수 완성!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면인데 50년째 옛날 자연건조 방식 그대로 면을 만드는 곳에서 나온 거고 진짜 쫄깃하고 고소해서 입에 착착 감겨. 끓는 물에 소금 약간, 국수는 한 줌 정도 쥐어 펼치듯이 넣어주고 물이 끓어오르기 전까지 젓가락으로 잘 섞어줘야 면이 뭉치지 않아. 이게 일반 면보다 삶는 시간이 길어서 큰 컵에 물을 5번 정도 나눠 넣어줄 건데 일반 소면은 작은 컵을 3번 정도 넣어주면 딱 알맞게 익더라고. 국수는 찬물에 헹궈 물기를 빼두고 그동안 가지를 튀겨줄게. 계란 후라이용 팬에 기름 넉넉히 부어서 튀겨줄 건데 이렇게 해도 충분히 잘 튀겨져. 가지가 노릇해지면 키친타올에 기름 빼주고 넓은 그릇 가져와서 얼음 깔고 면과 아까 만든 육수 부어줄 건데 벌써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는 것 같지 않아? 여기에 얇게 슬라이스된 레몬 깔면 은은하게 레몬향이 퍼져서 더 맛있어. 아까 썰어둔 양파, 고추, 쪽파 올려주고 어우, 벌써 침 고인다. 이제 대망의 가지튀김. 일본 요리 중에 가지를 튀겨 쯔유에 담가 먹는 아게나스라는 요리가 있는데 거기서 아이디어를 얻은 국수 완성! 전분으로 튀겨서 얼마나 바삭한지 몰라.
진짜 말도 못하게 바삭하다.
매콤하고 상큼한 맛에 식감까지 다 잡은 냉국수.
음.
올 여름에 이거 진짜 적극 추천할게. 꼭 먹어봐.